예수께서 비유로 하신 것은 복음을 비유로 하셨으며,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것은 무슨 교양 강좌나 뭐 충성맹세나 무슨 응답 축복이나 아니면 인간이 지켜야 할 것과 지키지 말아야 할 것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이것은 복음을 비유로 하셨습니다. 복음이란 예수 자신을 비유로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탕자의 비유를 하셨습니다. 너희들이 만약 탕자의 비유를 통하여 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너희는 천국에 갈 것이요, 너희들이 내가 누구인 줄 알지 못하면은 너는 나 있는 곳에 오지 못하리라는 뜻으로 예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예수 자신이 누구라는 것을 밝히기 위하여 이처럼 비유로 하였습니다. 너희들이 만일 탕자의 비유를 통하여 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너희들이 죽은 후에는 나 있는 곳에 너희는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런 뜻이 되며, 너희들이 탕자의 비유를 통하여 내가 누구인 줄 알지 못하는 자는 나 있는 곳에 오지 못하리라. 너희들은 바깥 어두운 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그런 뜻의 비유가 곧 예수의 모든 비유입니다. 이것은 복음을 비유로 하였습니다. 이것은 오직 믿음으로만, 오직 은혜로만이라는 뜻으로 비유를 하였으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비유를 하신 것은 돈 없이 값 없이 오직 믿음으로만, 오직 은혜로만, 그리스도는 이런 분이다, 메시아라는 분은 이런 분이다, 하나님의 아들은 곧 이런 분이라는 뜻으로 비유를 해 놓은 겁니다. 이걸 가지고 어떤 이는 여호와여 여호와여 아버지여 아버지여만 찾게 하는 자가 있고, 어떤 자는 이것으로 응답 축복 충성 맹세만 부르짖는 자가 있고, 어떤 이는 이것으로 봉사 충성만 가르치는 자도 있습니다. 그런 뜻이 아니라 이것은 예수 자신을 두고 비유로 하셨습니다. 천국은 이런 것이니 하시면서 말씀하였습니다. 예수 자신이 천국입니다. 나는 이러하니라, 그런 뜻이요. 예수 자신이 천국은 이러하니라 하신 것은 나는 이러한 자니라, 그런 뜻으로 예수 자신을 두고 그렇게 말씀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로 볼 것이냐? 어떤 비유든지 선한 사마리아인을 통하여 예수를 누구로 볼 것이냐? 누구로 믿을 것이냐? 여기에 관심이 집중되어야 된다 하였습니다. 이것은 내 영혼을 소생시키는 것이요, 내 영혼이 사느냐 죽느냐 하는 뜻에서 이 비유를 하였습니다. 내 영혼이 구원을 얻느냐 얻지 못하느냐, 내 영혼이 천국에 가느냐 못 가느냐, 내 영혼이 천국 가느냐 지옥 가느냐, 그런 뜻에서 이 비유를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비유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비유는 곧 복음을 비유를 하였습니다. 예수 자신을 두고 비유를 하였습니다. 나는 이러한 자니라. 예수가 왕 되기를 원하는 자, 예수가 메시아 되기를 원하는 자, 예수가 그리스도 되기를 원하는 자, 예수가 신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 되기를 원하는 자, 그런 뜻으로 비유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비유를 통하여 예수께서는 너희들이 만일 이 비유를 통하여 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너희는 나 있는 곳에 있을 것이요, 이 비유를 통하여 너희들이 만일 내가 누구인 줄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들은 나 있는 곳에 오지 못하리라. 그런 뜻에서 이 비유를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비유는 예수 자신을 두고 이렇게 비유를 하였으며, 이것은 곧 돈 없이 값 없이 믿음으로만 은혜로만, 오직 믿음으로만, 오직 은혜로만이란 뜻으로 탕자의 비유를 하였고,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하였고, 씨 뿌리는 비유를 하였고, 참포도나무 비유를 하였습니다. 그런 뜻으로 예수 자신이 누구라는 것을 밝히기 위하여 이 비유를 하였습니다. 이것은 천국은 이런 것이니 하시며 나는 이러한 것이니 나는 이러한 자니, 예수 자신을 두고 그런 식으로 비유를 하였습니다. 이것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믿는 자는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왕이요 신이요 하나님이다. 우주의 왕이시요 우주의 하나님이요 만국의 왕이요 만국의 신이라는 뜻으로 이 비유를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통하여 주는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나이다 고백하는 자, 오직 예수만이 하늘로 재림하는 왕이시요 신이시요, 오직 예수만이 하늘에서 내려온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곧 그리스도이심을 내가 믿나이다 고백하는 자만 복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 뜻에서 예수 자신을 두고 이처럼 비유하였으므로 예수만이 왕이라는 겁니다. 예수는 신이라는 겁니다. 예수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곧 하나님이시요 신의 아들은 곧 신이라는 겁니다. 이를 통하여 주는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나이다 고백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